안녕하세요. 이제는 24절기가 시작되는 봄의 계절, 입춘의 양력 2월입니다. 입춘에는 양의 기운이 풍성하여 경사스러운 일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은 23년 용띠 양력 2월 운세 2000년, 88년, 76년, 64년, 52년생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00년 경진생의 23년 양력 2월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학업운과 일복이 이전보다 점점 나아져 앞으로 직업적 스펙이 되는 기초를 닦기에 좋은 운세이며 자격증 시험, 발표, 취업, 이직 등의 문서운과 합격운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도전을 하세요. 애정운은 이성에게 어필하는 매력이 발산하기 때문에 더욱 긍정적으로 한편으로는 지성적으로 다가가면 좋은 성과가 예상이 됩니다. 사랑에도 노력이 필요하니 갈등이 생기면 서로 존중하고 한 번쯤은 져주면 결국은 승리자가 될 수가 있겠군요. 금전운은 투기나 불확실한 재테크 등은 주의할 것이며 잠깐 쉬어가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재테크에 대해 관련된 토론방에 들어가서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정보를 취사 선택하여 공부를 열심히 하면 금융에 대한 시각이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7입니다.
다음은 88년 무진생의 23년 양력 2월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분위기나 세상의 변화에 휩쓸리지 말고 자기만의 기준과 정도를 지켜 멀리 보며 보수적 관점에서 내실을
다지며 종잣돈을 모으면 가을에는 아주 좋은 기회가 와서 돈을 불릴 수 있는 찬스가 오겠군요.
직업운은 직장인은 업무적으로 중요한 일을 맡게 되고 성과 또한 좋아서 진급이나 승진 기회도 잡을 수 있겠군요. 이직이나 취업에 합격운이 예상되며 사업가라면 새로운 발상의 전환 등으로 인하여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겠습니다. 애정운은 솔로인 분들은 좋은 이성을 만날 기회가 있으니 적극적으로 다가가며 주위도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군요. 기혼자의 경우 상대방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상대를 이해하려 한다면 나중에 그 이상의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과감한 행동과 부드러운 사고를 겸비한다면 그 효과는 더욱 크게 되겠죠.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5입니다.
이제는 76년 병진생의 양력 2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사업이나 자영업은 그동안 마음고생에서 벗어나 안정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달입니다.
또한 나에게 도움되는 제안도 들어올 수 있으니 지금부터 신중한 준비를 하면 연초부터 재물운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좋은 기회가 오고 취업이나 이직을 준비 중이라면 만족할 수 있는 자리도 나오니 도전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겠군요. 금전운은 막힌 것이 풀리면서 금전유통의 흐름이 원활하여 목돈이 생길 수 있으나 금전거래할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은 절제하세요. 재테크에 조절이 필요한 시기로 무리하면 손해가 예상되니 차라리 원금만 보존하자는 마음으로 지내는 시기입니다. 애정운은 솔로인 분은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이 있으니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하면 부담감 없이 만날 수가 있겠군요. 부부는 금전 문제로 갈등이 생기나 상대를 좀 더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여름만 넘긴다면 좋아지겠군요. 건강운은 가벼운 운동을 하더라도 가능한 나무가 많은 산에서 산책을 하며 힐링을 하면 건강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변 환경의 몸에 달아붙는 물건들을 씻어내고 옷감, 이불, 커버 등을 세탁해 몸에 닿는 소재를 상쾌하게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7입니다.
이제는 64년 갑진생의 23년 양력 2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도록 하세요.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지인 가족의 도움을 요청하면 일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지인의 소개로 소일할 일이 생기며 처음에는 사소한 수익 같지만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낄 수 있겠네요. 건강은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 근심 걱정을 부르게 되나 식물을 항상 자신이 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두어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당뇨나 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음식 조절이 필요하고 적당한 운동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관계는 과한 욕심보다 다른 이를 돕는 자세를 기르면 건강도 좋아지고 자식들도 저절로 행운을 거머쥐게 된답니다. 무리수를 둬서 수확을 기대하기보다 확실한 수확을 신중하게 노림으로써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8입니다.
다음은 52년 임진생의 23년 양력 2월 운세입니다.
내 마음도 내가 어쩌지 못하는데 남을 내가 어쩌겠는가. 가족, 친구, 지인 모두 내 마음과 다르니 다름을 인정하고 고집을 내려놓으면 타인이 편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금전운은 돈을 가벼이 생각하면 들어오다 곧 나가니 돈을 귀하게 여기면 목돈이 모아지고 돈 벌 일이 생기는 달입니다. 다만 과욕을 부리다 보면 여러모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넉넉한 마음을 가지도록 합시다. 계획에 없는 우발적인 금전적 지출은 가능한 신중하셔야 됩니다. 건강운은 맞지 않는 일이나 생각 등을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 놓아버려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욕심 때문에 그것을 놓지 못하고 있다면 과감히 놓아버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나무나 산을 가까이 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기운을 충전하게 되겠군요. 대인관계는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자녀들, 가족들과 상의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자녀 스스로도 걱정을 해결하는 기쁜 일이 생기게 되겠군요. 환경의 변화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즐기는 태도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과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9입니다.
지금까지 용띠 2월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용띠분들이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